이번 문제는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요지라는 말은요, 우리가 이 글이 길잖아요. 엄청 길죠. 이 긴 거를 최대한 요약을 해봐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긴 글을 요약한다는 말은 중심 단어와, 그죠? 그리고 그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 들어갔다라는 거니까 사실 글의 주장 문제나 제목 문제 뭐 요거랑 크게 다를 바는 없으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요. 그럼 쌤이랑 지금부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문장부터 읽을 수밖에 없겠죠. 자, nearly는 거의란 뜻입니다. 거의 모든 인사이더라고 하죠. 이건 뭐예요? 내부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거의 모든 내부자와 그리고 expert, 전문가 설명에 의하면이 되는 거예요. 이야기에 따르면 우리는요, 지금 혹은 미래에 peak oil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언젠간요. 자, 근데 언제부터? Between A and B죠. A에서 B 사이에니까 지금과 자, 다음 오 년. 그럼 얘들아, 지금부터 이제 한 오 년 정도 그 사이에는 peak oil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과 내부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peak oil이라는 게 뭘 가리키냐면요. 자, 오일이 최대점을 찍고 난 다음에 훅 떨어지기 전 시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비록, 비록 뭐일지라도 we did not have profound concern. 우리는 지금 이 profound는 심오한이거든요. 이걸 되게 심오한 문제로, 심오한 걱정거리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뭐에 대해서? 뭐 기후 변화에 대해서 심각하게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면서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 요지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need to 동사 원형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 we need to be looking for different ways to power our civilization. 여기가 우리가 답을 고르는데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자, 우리는 뭐 해야만 합니까? Looking for, 찾아야만 합니다. 뭐를 찾아요? 다른 방법들을 찾아야 돼요. 어떤 방법입니까? 어, 우리의 civilization, 우리의 문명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 더 많은 다양한 방법들을 우리는 찾아야만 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문명에, 즉 우리의 세대들에게, 우리 그 사회에 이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그 내용이 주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시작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How fortunately, 여기서 how fortunate까지만 나왔죠. 얼마나 행운입니까 우리가, 요게 되는 거예요. 왜요? To have a safe nuclear. 여러분, 안전한 핵 시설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니 얼마나 우리는 축복입니까? 얼마나 행운이 있어요. 근데 얘들아, 여기 보니까 구천삼백만 마일 떨어진 안전한 핵시설 장치래요. 이게 뭘까요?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죠? 얘는 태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말은 즉 얘들아, 요게 가리키는 말이 뭐였다? 태양이라는 걸 알았다면 우리는 아, 그러면 우리의 문명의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은 태양 에너지가 아닐까? 요렇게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글쓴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바란다 라고 말하죠. 어머, 글쓴이가 바란다고요? 그럼 이 문장도 중요한 문장이죠. 그죠? 글쓴이의 니즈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글쓴이가 이게 필요하대요. 자, 뭐를 원하냐면요. 나 살 거예요. 보는데, 그죠? 나 보는데요. 뭘 봐요? Full flourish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이게 뭘까요? flourishing은요, 번창이에요. 그럼 얘들아, 꽉 찬 번창이라는 거는 최대의 번창. 뭐에 대한? 태양 기술력의 최대의, 최대의 번창을 볼 때까지는 저 살 거예요가 되는 거예요. live to 동사원형 나오면 뭐뭐 할 때까지 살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말은 여기서 한 번 더. 이 말이 요 말이었다라는 걸 만약 여기서 얘가 태양 에너지를 가리키는 걸 몰랐다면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럼 우리는 벌써 여기 핵심 단어가 뭔지 알았어요. 핵심 단어는 뭐예요? 태양 에너지죠. 태양, 태양력, 기술 이런 겁니다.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조금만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여러분 집약된 거예요. concentrated. 자, 집약된 태양열이, 태양열입니다. 태양열. 자, 근데 superheat steam이라고 나와 있죠. 자, 얘들아, 증기를 superheat, 어, 과하게 올려줄 수 있는 직광형 태양열은 어, 근데 얘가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전자 이동, 그리고 하나 더, 어, 어떤 이 전기 저장, 전자 저장, 얘네가 이 새로운 어떤 우리의 그 탐구의 일부입니다 라고 해서 아, 우리가 지금 탐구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나와 있지만 이게 다 뭡니까? 이거 solar power와 관련된 얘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오면서 우리가 답을 사실 고를 수가 있어요. 일단 얘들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 번에 태양열 발전. 태양열 발전 기술. 우리 지금 요 얘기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 개발이 필요하다. 어머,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근데 혹시 다른 걸 찍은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자, 이 번 보니까 기후변화. 아까 climate change라고 나왔죠. 한 두 번째 문장인가요? 그게 나왔으니까 이거 맞을 거라 생각하지만 기후변화란 단어 나왔고요. 사막도 여기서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 제 희망이 건축가들이 어, 그리는 거, 설계하는 거예요. 자, 어디? 사막에. 사막에 그 solar tower, solar 탑, 즉 태양열 탑, 얘를 설치하는 게 자신의 바람이래요. 근데 그 말 자체 지금 여기 사막이 나왔다고 단어들만 보고서 얘를 맞다 하시면 안 되죠. 자, 삼 번에 핵시설. 자, 여러분 핵시설도 나왔습니다. 그죠? 자, nuclear, 뭐, safe, safety nuclear facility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자, 그 내용은 사실 정말 핵을 얘기했던 게 아니라 태양을 가리키고 싶었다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 안전사고 예방 조치는 아니었고요. 자, 화석연료에 대한 얘기 안 나오죠. 자, 그리고 밑에 보니까 건축물 설계 시 아마 이 말은 여기서 건축가 나오고, 그죠? 어, 그려지는 건데 designing 이런 게 나오니까 또 여기에 꽂힌 친구들이 아마 오 번을 골랐을 것 같아요. 자, 얘들아, 우리가 긴 지문에서도 중요한 단어들은 계속 비슷한 말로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요. 중심 단어부터 잘 찾는 게 글의 요지 문제 찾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 일 번으로 마무리 지을게요.